내 방송이 호불호를 안 탄다고? 오늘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진짜 쓰레기 같은 얘기다. 내 방송은 호불호를 개 많이 타지. 왜냐하면 전형적인 쌍시오 쓰레기야. 뭐하누? 미쳤다. 그리고 올해는 못해요. 내일 그 선문대학교 가가지고. 네, 안녕하세요. 아이씨, 뭐야. 어제, 오늘, 내일 이렇게 3일 다 오전에 스케줄이 다 있어가지고 올해는 안 할 것 같아요. 아, 물론 어제 밤새고 갔다가 오늘 좀 많이 피곤하긴 한데 지금. 아, 라인 버리고 갔다가 손해 많이 봤네. <laughs> 어우씨, 점멸까지 쓴다고? 어우씨, 못 잡을 뻔했다. 와, 나 어우씨, 못 잡을 뻔했네. 이거는 모데가 다시 올 때 바로 죽이면은 그래도 좀 이득 많이 보거든요, 진짜. 모데 입장에서 이거 가불기 라인 만들면 되니까. 대포 놓치는 거 진짜 역겹네. 인정. 우와! 야, 잘 된다. 좋아, 좋아. 마오가 공속룬 찍으면 원래 공속 개빨라요. 근데 이게 타격감이 너무 없어, 룬이. 이게. 역시 reroll하니까 또 판이 괜찮구만. Reroll이 좋아. 어? Reroll하니까 판이 쾌적해. 그 정글 두 번 그지 같은 애들 만나고 짜 빡쳐가지고 방송 껐는데. 아, 방송을 껐다 다시 켰거든. 쉬었다가 <laughs> 한 10분 쉬었다. 아, 10분이 아닌가? 한 20분 쉬었다 다시 켰나? 그 약간 그러니까 리프레시하기가 좋아요. 그냥 사실 말이 안 되는 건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, 방송인한테는. 그러니까 아프리카 같은 경우 특히 껐다 다시 키는 게 완전 개 비효율적인 건데 뭔가 나는 그냥 리프레시하기가 좋더라고.
삼국지는 안 할 건데. 어때?
벌레인데 제일 싫어.
맘에 들어? 마오카이가 따는 킬 열의 아홉은 이런 식이죠. 아, 마오가 원래 공속이 좀 빨라요. 그래서 원래 공속도 빠른데 공속 룬까지 들면은 좀 말도 안 되게 빠르지. 야, 나 무시해? 야, 야, 날 보라고. 야, 날 봐, 날 봐, 날 봐, like 허경영. 아, 그렇지. 좋아. 킨드가 다시 그 대주로 오네. 이거는 상대도 멘탈이 많이 나간 것 같아요. 일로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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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, 패는 맛 개쩐다. 야, 마오로 모데 패니까 진짜 맛이 있네. 묘목, 묘목, 묘목. 뭐. 아, 얘 다이브는 오바지. 근데 그냥 마오가 뭐라 그럴까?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. 마오가 한타가 개사기인데 라인전이 안 좋다고 맨날 얘기하잖아요. 어차피 씨 내가 뭘 하나 라인전 다 구린데 그럼 한타가 좋은 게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물론 오른이 마오에 비해서 꿀리거나 이러진 않아. 근데 오른보다 마오가 이제 더 확실하니까. 마오는 타겟팅인 게 사기거든요. 좀 그런 느낌인가? 그러니까 국밥으로 따지면 오른은 상황에 따라선 그래도 좀 호불호를 조금 타는 국밥이고, 마오는 제일 호불호 안 타는 국밥. 뭐가 있을까? 제일 호불호 안 타는 국밥이 보통 뭐 설렁탕, 갈비탕 이런 건가?
저는 뭐 다 좋아하긴 하는데 뭐가 제일 호불호가 안 타지? 그래서 뭐 그런 거겠죠? 근데 국밥은 뭐 다 맛있긴 해. 돼지국밥도 맛있지. 아니 그러니까 국밥이 호불호가 거의 안 갈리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갈리는 거 있지 않아요? 뭐 예를 들어 그 뭐야 순댓국 같은 것도 못 먹는 분들은 못 먹던데. 아 그래 선지국 뭐 이런 거. 선지국도 그렇고. 선지가 그래 제일 갈리겠다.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아 이게 목둔이 개사기지. 콩나물국밥은 그냥 일단 가성비가 굉장히 좋죠. 콩나물국밥. 보통 국밥 중에 콩나물국밥이 이제 싼 데가 많잖아. 그 사람들이 해장 얘기 많이 하잖아요. 해장. 근데 나는 술을 안 먹으니까 사실 해장 쪽이 별로 공감은 안 되거든. 따지고 보면. 내가 굳이 따지면 나는 술 마시면은 그냥 라면을 먹지. 라면이 먹으면 그래도 좀 난 좋잖아. 내 방송이 호불호를 안 탄다고? 오늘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진짜 쓰레기 같은 얘기다. 내 방송은 호불호를 개 많이 타지. 왜냐하면 전형적인 쌍시옷 선비 방송 아니냐. 이 인터넷 문화랑은 어찌 보면 좀 많이 위화감이 들 수 있는 방송 아니냐. 욕하지 말라 그러지. 뭐만 하면 그냥 바로 쳐내지. 뭐 보든 말든 신경 쓰지. 아 신경도 안 쓴다고 하지. 늘 꼴리는 대로. 이딴 방송이 어딨어. 이건 호불호를 오히려 엄청 타겠지. 갑자기 또 너무 쉽게 이기니까 졸리다. 오늘 농담이 아니라 딱 1시간 잤거든. 어제 내가 또 삼국지 그거 하느라고 늦게 자가지고 씨. 아니 그러니까 게임이 너무 부드러우니까 또 졸리. 내가 좀 역겨운 얘기 하나 해줄까요? 나 노데스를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. 정말. 되게 역겨운 얘기인데 내가 진짜 노데스를 거의 못하거든. 아 그러니까 되게 역겨운 얘기야 사실.
인정.
아니 노데스를 뭐 진짜 말도 안 되게 오랜만에 한다는 게 좀 역겨운 얘기 아닌가?
인정, 인정.
아 뭐야 이거 모기들이 물어?
이들이 처물고 있어 저. 어씨, 말하는 순간 깨질 뻔했다. 이게 권능 같은 게 있어. 권능. 해설을 오래 하다 보면 일종의 권능이 생겨요. 이거 나 진짜 구란 줄 알았거든. 생기더라. 그러니까 어떤 포인트에 대해서 얘기할 때 딱 그 반대되는 상황이 나오는, 물론 그 가능성밖에 없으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그만큼 잘 맞춘다는 얘긴데 그런 권능이 생기더라고. 컷.